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리플코인입니다. 리플코인의 오늘 고가는 사천오십팔 원, 저가는 삼천팔백십일 원, 현재가는 삼 점 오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사천백십사 원입니다. 리플코인 정말 주말 내내 엄청난 하방 압박을 보여줬는데요. 사 영업일 연속적인 하락 압력으로 인해서 사천 원도 이탈했다가 삼천칠백오십 원 라인도 위태위태한 모습을 보였지만 다시 한번 사천 원으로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이제 하락은 끝났다, 계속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락 압력을 받고 있지만 확실히 브레이크 라인을 잡고 있는 현재 이 모습은 사천 원대 라인을 어떻게 안착하느냐, 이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물론 하락 압력을 많이 받고 나서 떨어지면 강력한 모멘텀이 있는 코인들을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이렇게 한다면 당연히 공포감을 이용해야 되겠죠. 수많은 고래들이 그렇게 공포감을 유도시키면서 급락을 하니까 공포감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로 인해 개인들은 공포감에 매도가 쏟아져 나왔고 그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그대로 고래가 흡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선 떨어질 때는 공포감이 많이 자극되고 있지만 떨어질 때 어떠한 이유 때문에 떨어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떨어졌던 이유가 XRP 리플코인에 있는 게 아니라 보시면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도지코인도 모두 다 같은 하락 압력을 받고 지금 똑같은 상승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뉴스를 조금 보자면 악재가 만발했다, 암호화폐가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리플은 오 퍼센트의 급락을 가져왔다. 고용시장의 급격한 둔화, 무역전쟁의 고조, 침체 우려 등 악재가 분출함에 따라 암호화폐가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소식이죠. 이건 가상자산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도 급락을 했고 국채나 달러 모두 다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전반적인 금융시장 모두가 이러한 하방 압박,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XRP 리플코인이 이렇게 하방 압박을 받고 있다는 것은 지난번 일월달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갔던 전고점 라인과 동일하죠. 그런데 이렇게 동일하게 하락 압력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공포감이 추가적으로 자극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천 원대 라인을 어떻게 회복하는지 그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리플코인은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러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시점일수록 더욱더 대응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성급하게 매도하거나 매수하는 일이 없습니다. 차트 속에 보이는 지금 현재 가격이나 정말 하루에도 엄청나게 쏟아지는 상승이나 하락 관련된 뉴스 하나에 흔들림을 받아서는 이 불안정한 시장 속에서 절대 큰 수익을 볼 수가 없고 이러한 행동 하나하나가 전부 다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방 참여를 안 하시고 자료만 받아보시더라도 기본기를 단단히 하실 수 있고 혼자서 대응하시더라도 작은 흔들림 하나에 크게 패닉 매도를 하게 될 일이 없으실 겁니다.
이 흔들리는 시장 속에서 우리 절대 손실만 보고 끝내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지금 영상도 찾아보고 있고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거니까 자료를 먼저 받아보시면 영상 하나를 보더라도 이해가 더 빠르게 되고 이 가상자산 시장, 코인 시장을 바라보는 눈도 확연히 틀려지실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영상 왼쪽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모바일과 피씨 버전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바로 연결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뉴스를 보시면 투자자들이 줄도산을 하고 있다. 엑스알피 고점에서 탈출 러시가 시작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고점에서 탈출 러시가 시작되었는 반면 고래들은 계속적인 매집량을 늘려가고 있는 시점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이 달러대로 뚝 떨어지자 고래의 삼천칠백이억 대규모 매집이 포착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다른 뉴스를 보시면 리플이 하루 만에 팔 퍼센트의 급락을 했고 고래는 매집도 하고 매도도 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고래들이 하는 이 매집이라는 건 매수와는 틀립니다. 매수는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지만 매집이라는 건 올라갔던 곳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을 만들고 그때 비중을 추가하는 게 매집이에요. 당연히 매도와 함께 나올 수밖에 없죠. 끄집어 내리려면 매도가 나와야 되고 그 매도 물량을 다시 매수해야 되기 때문에 엑스알피 리플 코인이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는 건 고래들이 그만큼 비중을 추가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래들은 왜 도대체 엑스알피를 이렇게나 매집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건 엑스알피가 가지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습니다. 상승에 대한 모멘텀 이티에프가 있고 아이피오가 있고 또 스테이블 코인 씨비디씨라는 디지털 화폐까지 이렇게 짧게만 보더라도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모멘텀은 정말로 강력합니다. 근데 모멘텀을 얘기하면 이티에프도 그렇고 아이피오도 그렇고 정말 너무 지겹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건 우리의 기대감이 사라졌을 때 출시가 됩니다. 어떤 말이냐면 개인들이 지쳐서 떨어져 나갈 때쯤 고래들은 이미 다 매집을 하고 그때 따라 나온다는 거죠.
이전 뉴스를 보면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리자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오기 전에 나왔던 소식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선점 효과에 노림수가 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시점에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수 있고 월가, 그러니까 고래가 코인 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매집한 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한다. 선순위가 최저가를 먼저 만들고 그런 다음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또 그런 다음에 이티에프가 나온다는 거예요. 가상자산의 기준점이라고 불리우는 비트코인 역시 이러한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그렇다면 엑스알피 리플코인 또한 마찬가지겠죠. 최저가를 만든다는 건 그만큼 기대감이 없을 때를 말합니다. 근데 기대감이 없어졌을 때 고래들은 계속해서 매집 구간을 구성하면서 그 이후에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다. 이걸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면 우리는 이러한 흐름에 지쳐서는 안 되겠죠. 엑스알피 리플코인 지난 일월달이 고점 라인이었고 현재도 고점 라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하방 압박을 받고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러한 공포감들이 많이 조성되었는데요. 이때 떨어진 이유는 미국의 관세 정책이 최초로 시행되었던 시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미국의 관세 때문에 시장의 경기가 엄청나게 흔들렸죠. 그런데 지금 현재 시점 보시면 미국 관세가 영향을 주고 있지만 이게 최초 시행됐던 때보다 더 크게 시장을 압박하지는 않죠. 현재 미국의 관세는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제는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고 더군다나 금리 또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무조건 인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난 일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언제 할지 모르는 시점이기 때문에 하방 압박을 받고 횡보 라인을 가져오면서 브레이크 라인만 잡았던 시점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기준금리가 구월 달이나 십이월 달 이 둘 중에 결정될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외적인 이벤트 때문에 떨어졌던 그 부분이 비슷하다 하더라도 이제는 마무리가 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조만간 브레이크를 잡고 끌어올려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엑스알피 리플코인은 단 한 번도 그냥 급등시킨 적이 없습니다. 계속적으로 이 가격대가 맞는지 아닌지 테스트를 거치면서 움직였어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락 압력을 받고 있지만 어디 라인에서 브레이크를 잡고 다시 움직임을 가져갈 건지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고 떨어진다고 그냥 곧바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당연히 매도를 고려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매도를 하더라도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라 비중을 나누어서 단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리플코인 물론 지금 시점 굉장히 힘든 시점은 맞습니다. 하지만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모멘텀은 아직 수면 위로 올라오지도 않았고 그에 대한 기대 심리가 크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고래들의 움직임, 세력의 움직임, 매집은 도대체 어떻게 하고 있는 것인가 다방면으로 고려하는 시점이 필요합니다.
요즘 시장은 정말 변동성이 큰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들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매수든 매도든 비중 관리를 통해 안정적으로 수익 구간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렇게 불안정한 시기일수록 더욱더 비중 조절을 하는 게 수익 극대화를 만드는 가장 지름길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꼼꼼하게 모든 부분을 점검하면서 투자에 대한 전략과 관점을 같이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의 수익 또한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 버전, 모바일과 피씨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저희 쪽 링크로 연결이 되십니다. 그러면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요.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엑스알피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